안녕하세요. 토끼왕자입니다. 오늘은 사회면 기사를 보니까 어떤 사람이 미용실을 차로 막고 가버린 기사가 있었습니다. 화가 나서 이제 장사를 못하게 하려고 차로 미용실 앞을 막고 가버렸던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요. 저도 유통 쪽에 있으면서 별의별 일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저의 경험을 살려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 채널에서 왜 이런 걸 다루냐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저는 재테크의 끝은 자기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제 끝이라고 한다면 사업은 저 혼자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자본금도 필요하고 아이템도 있어야 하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갖춰줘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사업은 작게는 부업, 그 다음에 자영업, 회사 순으로 커갈 텐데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직면하게 되는 게 바로 black consumer라는 어려움입니다. 특히나 저는 유통 쪽에서 일을 해봤기 때문에 인간의 끝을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경찰을 부른 적도 많은데 이번 케이스도 직접 겪어본 케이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처 방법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우선 누군가의 가게를 막고 가버린 건 불법 주차가 아닙니다. 사진 속의 장면을 많이 보셨을 건데 이런 경우는 다 불법 주차가 아닌 거죠. 의외로 이걸 모르는 분이 많은데 쉽게 말해서 여러분 집 앞의 길은, 이런 길은 도로교통법상의 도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도로교통법상의 도로가 아니니 도로교통법이 적용되지 않고, 그러니 당연히 법이 적용되지 않으니까 불법 주차가 아닌 거죠. 불법이 아닌 거죠. 물론 우리가 심하게 빡치면 공권력이 아니라 자력구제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 사설 레카를 불러서 차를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누군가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게 되는 거고 아주 높은 확률로 이렇게 불법 주차해둔 사람들은 손해배상을 역으로 청구하기 마련입니다. 당연히 견인하는 과정에서 스크래치는 없을 수가 없겠죠. 그 과정에서 발생한 모든 스크래치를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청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진짜 진상을 만나게 되면 견인과 상관없이 발생했던 그동안의 모든 스크래치도 다 여러분이 진행했던 견인 탓으로 몰아서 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꼼짝없이 다 물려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당하고 있으면 되는 거냐? 그건 아니고 바로 영업방해로 걸 수가 있는 겁니다. 기사를 보면 화가 나서 가게 앞에 와서 일부러 얘기를 하고 일부러 차를 대고 가버린 겁니다. 물론 사장은 경찰을 불렀지만 당연히 경찰은 불법 주차가 아니니까 견인 같은 건 안 된다라고 원론적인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가 그 상황에 있었더라면 저는 일단 CCTV부터 확보를 했을 겁니다.
만약 CCTV가 없다면 저는 뭐 친구한테 돈 좀 주고서라도 그 상황에 있었고 화를 내면서 일부러 맞고 갔다는 증언해달라고 말을 맞춰놓겠죠. 이렇게까지 증인까지 만들어뒀다면 저는 112에 전화를 할 겁니다. 누군가가 일부러 가게 앞에 주차를 하고 장사를 못하게 했다. 이게 도로교통법상의 불법 주차가 아니라는 건 잘 알고 있지만 고의로 맞고 갔으니 엄연히 나는 영업방해라고 생각을 하고 손실이 너무 크다. 너무 화가 나니까 최대한 빨리 경찰을 보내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차량 번호 같은 것도 얘기를 해서 112 전화에 녹음이 되도록 해두는 거죠. 차량 번호 같은 걸 왜 얘기를 해두냐 그러면 차량 번호 같은 거 뭐 출동 경찰이 직접 찍을 수도 있겠지만 112에 얘기를 해버리는 거는 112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한두 번 전화해본 게 아니구나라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제 경찰관이 올 겁니다. 이때 무슨 일이냐고 여러분께 물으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하겠죠. 엄청 강경하게. 누군가가 자기가 화난다고 해서 내 가게 앞에 주차하고 가버렸다. 고의로 가버렸다. 증인도 있다. 나는 법을 알아서 이게 불법 주차가 안 된다는 걸 알지만 임의로 견인시켜서도 안 된다고 잘 알고 있지만 하지만 장사를 못하게 하려고 고의로 막고 간 거는 엄연히 영업방해가 성립하는 걸 알고 있다. 이걸로 나는 고소를 하겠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친구가 때마침 와 있었고 증언까지 해준다고 증인까지 제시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나는 더 강경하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절대로 나는 중간에 소를 취할 생각도 없고 이거 꼭 전과자로 만들어서 민사까지 걸어서 몇 년이고 재판에 부를 거고 합의까지 다 받아낼 거라고 말을 해주는 겁니다. 중도에 소취할 생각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경찰 입장에서 헛수고를 하는 일을 막기 위함이죠. 경찰 입장에서는 기껏 조사해서 고소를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고소인이 소를 취한다 해버리게 되면 헛수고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관은 가급적이면 그냥 어지간한 거는 달래고 넘어가려고 하는 거고요. 그런데 고소를 한 사람, 전화를 한 사람이 절대로 소취할 생각이 없다라고 초반에 박아버리게 되면 좀 더 강경하게 보이는 거고 좀 더 헛수고가 아닐 거라고 이미지를 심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막타로 저는 이런 얘기도 할 겁니다. 난 이것만으로도 화가 안 풀려서 사진 다 찍어서 보배드림 같은 곳에 번호를 가린 다음에 다 뿌려버릴 거다. 그러니까 보배드림 같은 대형 커뮤니티에 이런 거 도와준 대형 커뮤니티에 차량 번호만 가려서 다 뿌려버릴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정도 들으면 출동 경찰관이 이렇게 생각하겠죠. 와, 이 사람 성격 진짜 장난 아니라고. 법도 제법 아는 사람이고 이런 거 많이 해본 사람이다. 어설프게 달리고 넘기려고 했다가는 자기가 큰일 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는 유통 쪽에 있을 때 상대방이 또라이를 보이면 어지간하면 좋게 좋게 달래서 보냈습니다. 왜냐면 말이 안 통할 거 아는 거고 잘못 건드렸다가 제가 피곤해질 걸 아는 거죠. 경찰관한테 이 정도로 얘기를 해두면 아마 우리가 다혈질에 수틀리면 개진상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줄 겁니다. 그럼 최대한 우리 뜻에 맞춰서 행동을 해주는 거죠. 요약하자면 나는 법을 엄청 잘 안다. 그리고 나는 성격이 멋같다. 그리고 나는 언론도 뿌리고 끝까지 가는 스타일이다 라고 이미지를 심어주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까지 하면 일반인은 마음이 많이 지칩니다. 누군가와 싸우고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받는 게 쉬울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부업이건 뭐건 간에 우리 것을 가지고 먹고 살려면 어떤 진상을 만나는 건 꼭 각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재테크의 제일 마지막은 사업으로 미뤄둔 거죠. 부동산, 주식, 코인으로 최대한 돈을 벌고 여유 자금 있을 때 그나마 사람들과 엮이지 않는 분야로 자기 사업을 만들어서 운영해보는 게 제일 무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과 제일 많이 만나게 되는 편의점이나 이런 걸 하게 되면 진상은 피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하루 일상이 다 망가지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유통에 있을 때 출근할 때는 항상 마음을 다잡고 출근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보자고 으쌰으쌰해서 출근했는데 혹시라도 고객 컴플레인 걸리는 날에는 순식간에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정말 그런 걸 안 겪어보면 모르실 건데 진짜 진상 한번 만나면 며칠이고 몇 달이고 마음이 계속 무너진 채로 갑니다. 두고두고 트라우마로 남는 거죠. 그러면 이상으로 저는 쉬어가는 페이지 겸 신문기사에서 본 사건에 대한 대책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